처음에 우려와는 달리 러시아 여행을 재미있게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 세관에서 차를 찾지 못한 첫날을 제외하고 나머지 41일간을 모두 차박으로 여행했습니다. 차량 견인 처리와 정비, 샤워에 조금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대체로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여행 경비와 차박 캠핑, 차량 정비 등 러시아 여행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물론 모든 평가는 과학적 데이터를 가진 것이 아니라 순전히 우리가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한 극히 주관적인 느낌이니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행 경로를 살펴보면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출발하여 에스토니아 국경까지 25개 정도의 도시를 거쳤고 11,174km를 이동했습니다. 세계 1위의 거대한 나라를 실감하였고 가도 가도 이어지는 지평선에 감동하면서 시베리아를 잘 건넜습니다.
42일간 여행 경비로 415만 1,398원을 지출했는데 일일 평균으로 96,544원입니다. 지출 분야를 살펴보면 주유비와 교통비의 비중이 높습니다. 광대한 시베리아를 통과하다 보니 유류비가 많이 들 수밖에 없는데 그나마 경유가 리터당 800원 정도로 저렴하여 다행이었습니다. 동해에서 블라디보스토크 페리 비용이 100만원 정도 지출되어 교통비 비중도 높습니다. 주유비와 교통비가 많이 들어갔는데도 하루 평균 10만원이 넘지 않은 것은 저렴한 러시아 물가 덕인 것 같습니다.
출발하기 전 인터넷을 통해 단편적으로 알려진 러시아 치안에 대해 상당히 불안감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나 현지에서 직접 겪어보니 러시아의 치안 상태가 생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KGB 출신 푸틴이 정권을 잡으며 경제 사정도 좋아졌지만 치안이 괄목할 만큼 좋아졌다고 합니다. 유럽과 북아프리카의 다른 나라들도 다니며 3년이 지난 지금 판단으로는 차량털이나 절도에서는 서유럽보다 더 안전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안전의 방심은 금물입니다. 세상 어디에도 완전히 안전한 곳은 존재하지 않고 어디서나 범죄는 일어나고 있으며 극히 일부의 백인들은 괜히 동양인들을 적대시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다만 옛날 러시아만 생각해서 너무 두려움을 가지면 여행을 즐길 수 없습니다.
러시아에서 차박지 구하기는 생각보다 훨씬 쉬웠습니다. 무료 주차 공간이 많고 주택가의 차박에 간섭을 하는 사람이 없어 차박지 선정이 용이했습니다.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하기에 인적이 드문 외딴 곳이나 상식적으로 위험하다 싶은 곳을 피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바로 러시아는 차박하기 아주 좋은 나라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이동을 많이 하다 보니 제일 많이 차박한 곳이 시베리아 횡단도로에 있는 트럭 카페였습니다. 대형 주차장이 대부분 무료이고 간혹 유료인 곳도 있는데 보통 100루블 1,800원 정도였습니다. 또 카페를 찾기 힘들면 일반 주유소에서도 빈터에 차박하는 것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도심에서는 다양한 곳에 차박하였는데 대형 복합 쇼핑몰, 운동 경기장 주변, 공원, 아파트 단지 등 사람들이 적당히 왕래하는 곳을 택했습니다. 모스크바에서는 변두리 전철역 부근에 차박하고 전철로 시내 투어를 며칠간 했습니다. 점점 자신이 생겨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는 아예 시내 중심에 들어와 일주일간 스텔스 차박을 했습니다. 시내에서 차박하니 걸어서 시내 관광을 하고 밤거리 문화를 즐기기에 너무 편했습니다. 대도시 중심부에 들어와 차박할 수 있는 나라는 아마 러시아뿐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직 인구 대비 차량이 많지 않아서인지 러시아의 주차 문화는 정말 관대했습니다. 아주 번잡한 중심도로 외에는 거의 도로변 주차가 가능했고 대부분 무료였습니다. 유료 주차장은 오히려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상가나 주택가로 들어가 차를 주차해도 누가 뭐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세계적인 도시 중심에 한국인이 차를 일주일씩 무료로 주차할 수 있었다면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갈 것입니다.
물론 주차금지, 견인 표시가 있는 지역에 주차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너무 방심하여 이르쿠츠크 시장 주차금지 구역에 주차했다가 견인을 당해서 혼이 난 적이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샤워를 해결했습니다. 도로변 트러커 카페 유료 샤워실을 많이 이용했는데 비용은 3,000원 내외입니다. 러시아어로 된 샤워 표시를 잘 찾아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공중목욕탕 같이 탕에 몸을 담그는 곳은 없습니다.
도시에서는 바냐라는 핀란드식 사우나가 있는데 구글 번역을 활용하여 러시아어로 검색해야 잘 찾을 수 있습니다. 전용방을 빌려서 부부가 같이 이용하면 대략 23,000원 정도 합니다. 대중바냐는 찾기가 쉽지 않은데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450원이라는 놀랄만한 가격으로 러시아인들과 어울려 대중바냐에서 사우나를 했습니다.
우리는 샤워 텐트를 가지고 다니며 물을 구해서 노천에서 하기도 하고 강이나 호수에서 하기도 했습니다. 여름에는 샤워를 해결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러시아에는 아직까지 코인 세탁소가 아주 귀합니다. 필요할 때는 미리 대도시를 대상으로 구글에 검색하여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르쿠츠크 중앙시장 3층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 시내에서 세탁을 해결하였습니다.
러시아 동네에서는 공동우물로 사용하는 물 펌퍼가 많이 있습니다. 모양은 옛날 수동식 펌퍼지만 모두 전기 모터가 설치되어 누르면 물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트럭 카페에서도 무료로 제공하는 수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잘 보면 제법 많이 있고 트럭 기사들이 물통을 들고 가면 무조건 따라가야 합니다.
때로는 유료 화장실이나 샤워장에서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 세차장이나 식당, 대형마트의 화장실에서 물을 조달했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도심에서는 물 구하기가 까다로운데 주로 밥을 사 먹거나 커피를 마실 때 주인에게 부탁하여 구했습니다.
러시아에는 우리나라처럼 깨끗한 화장실이 거의 없습니다. 150에서 800원 정도 하는 유료 화장실도 별로 깨끗하지 못합니다. 좀 더러운 화장실에서도 볼일을 잘 보는데 적응해야 편합니다. 도로변 휴게소의 무료 화장실은 우리나라 70년대 시골의 화장실보다도 더 지저분하여 발을 놓을 자리를 찾기 힘들 정도입니다. 미리 감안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식사하거나 차를 마시면 되도록 그곳에서 볼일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도심에서 급할 때는 카페나 공공시설물에 들어가 양해를 구하면 됩니다. 특히 호텔이나 은행 등이 좋고 백화점이나 대형 쇼핑몰은 우리나라 수준의 깨끗한 화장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이 없는 야외에서는 야전삽을 가지고 간이 화장실을 만들어 이용하면 됩니다.
러시아뿐만 아니라 유럽에서 대부분 대리점이 수리센터도 겸하는데 엔간한 도시에는 현대, 기아의 대리점이 있고 큰 도시는 여러 곳이 있기도 합니다. 쌍용도 몇 군데 보았습니다. 따라서 현대, 기아의 수출 모델은 수리를 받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오래된 모델의 차량은 없거나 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므로 기본 부품을 챙겨오시는 것이 편하고 비용도 절감됩니다. 러시아에서 10대 중 한 2대 꼴로 한국산 차를 볼 수 있습니다. 유럽보다 정비료도 저렴한 편이고 직원들이 아주 친절하여 큰 불편이 없었습니다.
차량 부품은 대체로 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구비되어 있지 않은 부품은 주문하여 운송되는데 시간이 걸리니 기다려야 하는 불편이 있습니다. 꼭 현대기아 쌍용 대리점만 고집하지 말고 일반 정비소에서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국산 단종 차량들이 굴러다니고 있다는 것은 부품을 구할 확률도 높다는 의미이고 중고 부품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시베리아 횡단도로는 10월부터 얼기 시작하여 5월이 되어야 녹는다고 합니다. 또 겨울철에 혹독한 추위로 포트홀이 많습니다. 이에 따라 공사 구간도 많아 도로 사정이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포트홀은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 차량 고장의 원인이 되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모스크바와 가까워질수록 도로는 좋아지고 모스크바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 사이에는 유료 고속도로도 있습니다.
러시아 사람들의 운전은 마초 기질이 다분합니다. 상당히 거침으로 조심해야 합니다. 과속하지 말고 추월하는 차량에 양보하는 것이 안전하며 도심에서도 방어 운전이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러시아가 주요 여행지로 부각되지 못하고 유럽의 변방으로 유럽을 오가는 길에 들르는 부차적 여행지로 인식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체험해본 러시아는 그런 아류 취급을 받기에는 너무나 많은 문화유적과 자연이 대단한 나라입니다. 앞으로는 중요한 단독 여행지로 떠오를 것 같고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 블라디보스톡에서 만난 많은 한국 여행객들에게서 그런 조짐들을 봅니다.
시베리아의 자연 풍광이 엄청납니다. 국토가 좁은 우리나라에서는 한 번도 보지 못한 광대한 초원과 가도 가도 끝이 없이 이어지는 길, 며칠을 달려도 계속되는 지평선은 가슴을 뛰게 하는 강렬한 충격을 줍니다. 시베리아는 유럽으로 가기 위해 건너야 할 길이 아니라 그 자체가 최고의 여행지입니다. 우리도 유럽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길에는 좀 더 여유 있게 러시아를 돌아보려고 합니다.
러시아 여행을 마치고 다음은 에스토니아 1편 여행기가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